안녕하세요, 앱톡입니다. 아, 여러 동물들을 유에프오로 납치하는 게임 가차 앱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게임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핸드폰을 기울이면 화면 상단에 유에프오가 좌우로 움직이게 됩니다. 화면 양쪽에서 동물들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유에프오를 동물에 맞춘 다음에 화면을 터치해 주세요. 그럼 유에프오에서 레이저 빔이 발사가 되고 동물이 레이저에 맞으면 유에프오로 빨려 들어가게 됩니다. 화면 왼쪽 상단에 보시면 잡아야 할 동물들의 숫자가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화면 왼쪽 하단에 보시면 제한 시간이 보이실 텐데요. 이 제한 시간 안에 주어진 동물의 숫자만큼 잡아주시면 게임이 다음 레벨로 넘어가게 됩니다. 대체 동물들을 잡아서 이걸 어떻게 할 건지 궁금하네요. 생각 외로 게임이 어려우므로 유에프오를 집중해서 잘 움직여 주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앱톡이었습니다.